집회서 삼 장 부모에 대한 의무. 얘들아, 아버지의 훈계를 들어라. 그대로 실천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주님께서 자녀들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시고 아들에 대한 어머니의 권리를 보장하셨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죄를 용서받는다. 제 어머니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는 보물을 쌓는 이와 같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자녀들에게서 기쁨을 얻고 그가 기도하는 날 받아들여진다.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는 장수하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이는 제 어머니를 편안하게 한다. 주님을 경외하는 이는 아버지를 공경하고 자신을 낳아준 부모를 상전처럼 섬긴다. 말과 행동으로 너의 아버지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그의 축복을 받으리라. 아버지의 축복은 자녀들의 집안을 튼튼하게 해주고 어머니의 저주는 집안을 뿌리채 뽑는다. 아버지를 욕되게 하여 자신을 영광스럽게 하지 마라. 아버지의 치욕이 너에게 영광이 될 수는 없다. 사람의 영광은 제 아버지의 명예에서 나오고 어머니가 불명예스러우면 그 자녀들은 비난거리가 된다. 얘야, 너의 아버지가 나이 들었을 때 잘 보살피고 그가 살아있는 동안 슬프게 하지 마라. 그가 지각을 잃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그를 업신여기지 않도록 너의 힘을 다하여라. 아버지에 대한 효행은 잊히지 않으니 너의 죄를 상쇄할 여지를 마련해 주리라. 너가 재난을 당할 때 너가 기억되리니 너의 죄가 따뜻한 날 서리처럼 녹아내리리라. 아버지를 버리는 자는 하느님을 모독하는 자와 같고 자기 어머니를 화나게 하는 자는 주님께 저주를 받는다. 겸손. 얘야, 너의 일을 온유하게 처리하여라. 그러면 선물하는 사람보다 너가 더 사랑을 받으리라. 너가 높아질수록 자신을 더욱 낮추어라. 그러면 주님 앞에서 총애를 받으리라. 높고 귀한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주님께서는 온유한 이들에게 당신의 신비를 보여주신다.
정녕 주님의 권능은 크시고 겸손한 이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신다. 너에게 너무 어려운 것을 찾지 말고 너 힘에 부치는 것을 파고들지 마라. 너는 명령을 받은 일에만 전념하여라. 숨겨진 일은 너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다. 너 일이 아닌 것에 간섭하지 마라. 네가 보는 그 일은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것이다. 그들의 억측이 많은 이들을 빗나가게 하고 악의에 찬 망상이 그들의 생각을 그르치게 한다. 눈동자가 없으면 빛을 보지 못한다. 아는 게 없으면 큰 소리 치지 마라. 자만심. 고집센 마음은 마지막에 불행을 겪고 위험을 즐기는 자는 그 위험으로 망하리라. 고집센 마음은 고생으로 짓눌리고 죄인은 죄악에 죄악을 쌓으리라. 거만한 자의 재난에는 약이 없으니 악의 잡초가 그 안에 뿌리내렸기 때문이다. 현명한 마음은 격언을 되새긴다. 주의 깊은 귀는 지혜로운 이가 바라는 것이다. 가난한 이들에 대한 자선. 물은 타오르는 불을 끄고 자선은 죄를 없앤다. 은혜를 갚는 이는 앞날을 내다보는 것이니 그가 넘어질 때 도움을 얻으리라. 집회서 사 장. 얘야, 가난한 이의 살 길을 막지 말고 궁핍한 눈들을 기다리게 하지 마라. 배고픈 사람을 서럽게 하지 말고 곤경에 빠진 사람을 화나게 하지 마라. 화난 마음을 더 이상 괴롭히지 말고 없는 이에게 베푸는 일을 미루지 마라. 재난을 당하여 호소하는 이들을 물리치지 말고 가난한 이에게서 너의 얼굴을 돌리지 마라. 애걸하는 이에게서 눈을 돌리지 말고 그에게 너를 저주할 빌미를 주지 마라. 그가 비참한 삶 속에서 너를 저주하면 그를 만드신 분께서 그의 호소를 들어주시리라.
회중이 너를 사랑하게 하고 웃 어른에게 머리를 숙여라. 가난한 이에게 귀를 기울이고 그에게 평화의 인사를 상냥하게 건네어라. 억눌린 이를 억누르는 자의 손에서 구출하고 너가 심판을 내릴 때에는 심약해지지 마라. 고아들에게 아버지가 되어주고 그들의 어머니에게 남편 노릇을 해 주어라. 그러면 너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이 되고 그분께서 너의 어머니보다 더 너를 사랑해 주시리라. 교육자의 지혜. 지혜는 자신의 아들들을 키워주고 자신을 찾는 이들을 보살펴 준다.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은 생명을 사랑하고 이른 새벽부터 지혜를 찾는 이들은 기쁨에 넘치리라. 지혜를 붙드는 이는 영광을 상속받으리니 가는 곳마다 주님께서 복을 주시리라. 지혜를 받드는 이들은 거룩하신 분을 섬기고 주님께서는 지혜를 사랑하는 이들을 사랑하신다. 지혜에 순종하는 이는 민족들을 다스리고 지혜에 귀 기울이는 이는 안전하게 살리라. 그가 지혜를 신뢰하면 지혜를 상속받고 그의 후손들도 지혜를 얻으리라. 지혜는 처음에 그와 더불어 가시밭길을 걷고 그에게 두려움과 공포를 몰고 오리라. 지혜는 그를 신뢰할 때까지 자신의 규율로 그를 단련시키고 자신의 바른 규범으로 그를 시험하리라. 그러고 나서 지혜는 곧 돌아와 그를 즐겁게 하고 자신의 비밀을 보여주리라. 그가 탈선하면 지혜는 그를 버리고 그를 파멸의 소나기에 넘기리라. 바른 처신과 인격 존중. 때를 살피고 악을 경계하여 너 자신에게 부끄러움이 없도록 하여라. 죄로 이끄는 부끄러움도 있고 영광과 은총인 부끄러움도 있다. 자신에 대해 편견을 가지지 말고 너를 파멸로 이끄는 부끄러운 짓을 하지 마라. 필요한 때에 말을 삼가지 말고 우아하게 보이려고 지혜를 감추지 마라.
말에서 지혜가, 말씨에서 교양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진리를 거스르는 말을 하지 말고 너의 무지를 부끄러워하여라. 죄의 고백을 수치스러워하지 말고 강물의 흐름을 거스르지 마라. 어리석은 자에게 굽실거리지 말고 통치자를 편파적으로 우대하지 마라. 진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싸워라. 주 하느님께서 너의 편을 들어 싸워주시리라. 오만하게 말하지 말고 게으르고 부주의하게 행동하지 마라. 너희 집안에서 사자처럼 굴지 말고 종들을 닥달하지 마라. 받아내려고 손을 내밀지 말고 갚아야 할 때 손을 거두지 마라.